자, 사하, 오늘은 제가 진짜 난생 처음으로 공포게임을 해보려고 합니다. 와, 너무 떨린다. 근데 이게 뭐지? 아가들도 할 수 있는 게임이라고 하긴 하더라고요. 좀 깜짝깜짝 놀라서 그렇지. 아, 저는 어떨지 한번 봅시다. 무시다냐? 뭐야. <laughs> 이거 벌써 놀라면 안 되죠. 아, 큰일 났다. 시작도 안 했는데. <laughs> 그니까요. 아, 이거 조작하는 법도 모르겠네, 근데. 이거 마우스로만 하는 거라 그러던데. 이거 뭐 전기를 아껴가면서 뭐 하는 거라 그러더라고요. 이거 어떻게 가는 것도 없나? 그냥 계속 요방에서 버티는 거예요? 아, 뭐야, 이거. 이걸 닫아야 되나? 얘, 뭐지? 에, 에, 에. <laughs> 왜 조금씩 빠싸리게 나오죠? 아직 안 나왔어요. 아, 아직 아닌데. 어, 뭐야? 어, 뭐야? 아, 어디 있었어요? 일단 닫자. <laughs> 일단. 에. 어, 뭐야? 아니야, 뭐야? 안 돼. 에. 이게 날짜가 지날수록 애들이 더 많아지거나 그러나? 어이, 그럼 2, 3일은 아예 못하겠는데 어떡하지? 저 지금 거의 입 막고 하고 있거든요? <laughs> 아니다. 입을 가리고 하고 있다 그래야겠다. 아, 뭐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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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. 아니, 하루도 못 버티겠어요. 아, 리바님 너무 웃겨. <laughs> 주인공 굿즈가도 선풍기. 아, 미쳤다. 와, 그니까요. 와, 현실 고증 오졌다. 이거 여름인가봐요. <laughs> 애들 갔죠? 이제 문 열자. 오늘은 이틀째 가는 것만 목표로 일단 해볼게요. 이거 오늘 하루 종일 하라고요? 저 라테라고 싶은데. 첫날 넘기기 켜놔. 아, 첫날 못 넘긴다고. <laughs> 지금 놀리는 거구나. 에이, 첫날은 넘겨볼게요, 한번. 나 같으면 가게 벌써 나갔다. <laughs> 이타치. 일단 물 좀 떠오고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. 왔습니다. 안 울었어요. 화장실 갔다가 물 떠왔어요. <laughs> 일단 다시 해봅시다. 오우야, 갑툭튀에 나오면 깜놀. 그니까요. 아니, 무슨, 근데 너무 갑자기 나와요. 문 닫을, 아! 뭐야! 아! <laughs> 갔나? 아우, 깜짝 놀랐네. 아, 진짜 심정지 올 뻔했잖아요. 아, 이런 걸 왜 하는 거야? <laughs> 아, 미쳐버리겠네. 아, 지났다. 하루는 넘겼어요. 저 이제 라테라면 안 돼요?
아니, 아니.
아이고, 라디오는 왜 나오는 거야? 라디오 때문에 더 무섭네. 어, 뭐야? 여기 있다. 여기 있나 봐요, 지금. 아, 문 닫을래, 닫을래. 아, 안 닫혀요. 문이 안 닫혀. 아! 아니, 아, 문 닫았다고. 문이 안 닫혀요. 아이, 아, 미치겠네. 밑집 공사하나 봐요. 저 소리도 무서운데? <laughs> 미쳐버리겠네. 게임 소리가 안 들려요. 이봐요. <laughs> 밑집. 검색해보, 뭐야, 뭐야? 아, 뭐야. 아, 오나봐요. 오지 마.
여기 보이는 것 같아요. 왼쪽은 열어놓고. 안 다쳐! 안 다쳐요! 아, 제발. 이미 죽었나봐요. 죽이려면 빨리 죽여줘. 에. 아! <laughs> 여러분, 이게 재밌어요? 아, 이거 진짜 못 해먹겠네. 아이, 문 좀 빨리 닫혀줘야지. 이거 너무하네, 게임이. <laughs> 여기 있다. 오고 있나봐요. 오고 있다, 오고 있다. 왼쪽 라이트로. 아! <laughs> 감사합니다. 갔나? 아, 미쳐버리겠어요. 아. 아까 그 늑대가 최고 난이도라네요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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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네처럼 까꿍하는 게 아니고 미친 속도로 달려온대요. 그러면 저 기절할 것 같은데. 안, 못하겠다. 저 진짜 심정지 올 것 같아요. 아, 미쳐버리겠다. 아, 닫아줘! 아, 미안해요. 너무 시끄럽죠? 아, 미쳐버리겠네. 아, 아직 있어! <laughs> 아. 아니, 왜 계속했어? <laughs> 문 닫아놓고 있으면 안 돼요?
아니, 아니.
아, 저 늑대, 네. 걔는 제일 오래 있는다네요. 그니까요. 아니, 계속 와요. 와, 진짜 손절해서 미치겠는데요. <laughs> 저 이번 판까지만 할게요. 아, 못 버티겠었어요. 아, 너무 무서웠어.
아, 오늘은 여기까지. 아! 아, 이거 알면서도 당하네. <laughs> 오늘은 여기까지만 합시다. 아무래도 안 되겠어요. 아, 라테일로 힐링해야겠다. 어제 여기 핑크색 보고 힐링하려고 여기다가 꽂거든요. 여기다 냅두고 성견 지명이 있었네. <laughs> 조금 힐링 되는 것도 같다. 일단 필드퀘랑 쉽게 할 수 있는 초인부터 하면서 정신 좀 차려볼게요.
어림없는 소리.
새벽에 문 열면 아까 그 <laughs> 아, 그러지 마요. <laughs> 아, 저 오늘 문 닫고 잘 거예요. <laughs> 그 게임은 안 하고 아직 생각이 나서, 아, 진짜, 아, 얘기하지 맙시다. 저 진짜 <laughs> 새벽에 불 켜고 자야겠네. 큰일 났네. <laughs> 아, 이분들 너무하시네. <laughs> 그러지 마요. <laughs> 얘네 다 잡았나? 스펙터 잡으러 가야겠다. 불 켜면 눈앞에. 아, 이 사람이 왜 그래요? <laughs> 오늘 놀리려고 오셨구만. 아니에요. 아, 없는 거 알아요. 이 채널 바꾸면서 해야겠다. 응, 됐다. 이거 대련만 딱 하고 방종송 틀고 가야겠네요. 아, 도망가자. 안 돼. 안 돼. <laughs> 너무한 거 아닙니까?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때려주세요. 아, 잘 때 조심해요. 그런 거 쓰는 거 아니에요. 다 까먹고 있었는데 왜 그래요? <laughs> 아, 이분 혼내드려야겠네, 다음에. 무튼 진짜 이거 방종송 끝났으니까 갈게요. 오늘도 너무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했습니다. 다들 맞죠? 드시고 꿀잠 주무세요. 안녕.